아지랑이가 이글거리는 뜨거운 여름날 작은 아기 구름이 몽글하고 태어났어요. 때마침 산들바람이 아기 구름을 휙 하고 스쳐가자 아기 구름은 간지러운 듯 살며시 눈을 떴습니다. 아기 구름은 바람에 이리저리 날리며 들판을 지나고 높은 산을 넘기도 했어요. 배가 고프면 햇살에 실려온 아지랑이를 한껏 들이켜요. 그러면 몸도 커지고 힘도 솟아났어요. 아, 맛있어. 헤헤. 아기 구름이 아름다운 꽃들로 뒤덮인 넓은 풀밭 위를 지나려니 꽃들이 안녕 인사를 하며 꽃향기를 하늘 높이 불어 올려주네요. 꽃향기를 마시자 아기 구름은 꽃구름이 되었어요. 나는 꽃구름이야. 꽃향기에 기분이 좋아진 아기 구름은 하늘을 둥둥 떠다니다 예쁜 새들을 만났어요. 새들아 안녕. 아기 구름이 인사를 하자 꽃구름 향기에 취한 새들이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노래가 구름 속으로 스며들자 이제 아기 구름은 노래구름이 되었어요. 나는 노래구름이야. 바람을 타고 노래를 부르며 내달리던 아기 구름은 마침 넓은 호수 위를 날게 되었어요. 호수에서 끝없이 올라오는 아지랑이를 마시고 또 마시다 보니 아기 구름은 몸이 점점 불어나 커다란 뭉게구름이 되었어요. 뭉게구름이 된 아기 구름은 빠르게 하늘을 날기도 어렵고 몸이 자꾸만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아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러다 땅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무섭기도 했지만 덩치가 커져서인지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팠어요. 몸이 자꾸 커지네. 땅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근데 또 배고파. 배고파. 아지랑이를 너무 먹어서 하늘 한켠을 가득 채울 정도로 커진 아기 구름은 간신히 느릿느릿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몸이 무거워서 날기가 힘들어. 바람님, 바람님, 후 하고 나를 밀어주세요.
몸이 자꾸 아래로 내려가자 꼬리가 시커먼 흙탕물에 닿았는지 새하얗던 꼬리가 자꾸만 검게 변해갔어요. 아기 구름은 변해가는 자기 모습이 너무 무섭고 슬퍼서 뚝 하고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요. 눈물은 후두두둑 소리를 내며 아기 구름 아래로 길게 뻗은 철길 위에 떨어졌어요. 꼬리가 자꾸 까매져. <laughs> 때마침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힘차게 기차가 달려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안 돼, 오지 마. 내 몸이 다 검게 변한단 말이야. 아기 구름이 크게 소리쳤지만 기차는 쿵쾅쿵쾅거리며 달려와 구름 위로 검은 연기를 쏘아 올렸어요. 연기를 마시자 아기 구름은 몸이 검게 변하고 콜록콜록 기침도 나기 시작했어요. 간신히 울음을 참고 하늘에 떠있던 아기 구름은 마침내 커다란 회색빛 도시에 다다랐어요. 몸이 너무 낮게 가라앉아서인지 사람들의 이야기 소리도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어머, 저 먹구름 좀 봐. 비가 오려나 봐. 사람들이 놀라서 허둥거리고 차들은 빵빵거리며 경적을 울리기 시작했어요. 시끄러운 소리에다 매캐한 공기까지 마시자 아기 구름은 쿠르릉거리며 배가 아파왔습니다. 쿠르릉 쿠르릉 쿵쾅 뱃속이 뒤틀리고 무서움과 슬픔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더 이상 참기 어려워진 아기 구름은 엉엉 소리를 내며 울고 말았어요. 눈물이 끝없이 쏟아져 내렸어요. 아기 구름은 울고 나니 기분이 한결 나아지는 것 같았어요. 아픔과 슬픔이 가시자 아기 구름은 까무룩 잠이 들고 말았어요. 아기 구름은 꿈속에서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한 풀밭 위를 달리며 새들과 즐겁게 노래를 불렀어요. 꽃들아 안녕, 새들아 안녕, 나는 아기 구름이야. <laughs> 회색빛 도시에 비가 그치자 말끔하게 씻긴 도시의 맑은 하늘 위로 햇님이 솟아납니다. 햇님이 꽃잎 위에 맺힌 빗방울을 비추자 보글보글 아지랑이가 피어나네요. 휙 하고 산들바람이 불자 파란 하늘에는 다시 몽글몽글 아기 구름들이 눈을 뜨고 있네요.